안녕하세요. 저는 지니쌤이고요. 이번 시간에는 영어 필사하는 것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나름 영어 교육 쪽 일을 30년 넘게 하면서 영어를 좀 효과적으로 익히는 방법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그렇게 해서 내리게 된 결론은 이렇습니다. 뭐 별거 아니에요. 대단한 건 아니지만 첫 번째는 힘들게 배워야 오래 기억된다. 이건 뭐 영어에만 해당되는 얘기는 아니겠죠. 어떤 분야가 됐던 좀 어렵게 어렵게 익혔던 것이 오래 기억되는 것 같아요. 그냥 남이 떠먹여준 거, 쉽게 익힌 건 그만큼 쉽게 까먹게 되더라 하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같은 맥락이겠습니다만 고민이 없는 학습은 확실히 효과가 떨어지더라고요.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생각. 이건 왜 이럴까? 이게 생각을 많이 하면 그만큼 효과가 높아지더라 하는 거고. 자, 그럼 필사는 어떨까? 필사들 요즘 많이 하시던데, 뭐 우리 성경 필사하시는 분들 많이 있잖아요. 우리말을 그냥 필사하는 거는 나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필사라는 과정에서 아, 이게 이런 의미겠구나 라고 되새기게 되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영어 필사 같은 경우에는 의미에 중심을 두고 아, 이런 의미가 있겠구나 라고 하는 건 좀 수동적일 수 있는 것 같아요. 회화는 입 밖으로 말을 뱉어내야 되는 건데 필사는 좀 수동적입니다. 아무래도 있는 내용을 그대로 받아 적는 거기 때문에 구조를 익히는 데에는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 회화하는 데는 크게 도움이 안 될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결론적으로 한국 영어학습자들에게는 영작이 최고의 방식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영작이라고 하는 게 앞에서 말씀드린 두 가지, 힘들게 배워야 하는 조건, 또 고민을 많이 해야 하는 학습 방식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구체적으로. 좋아. 그러자. 우리말 있죠. 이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좋아. 그러자. 별거 아니잖아요. 좋아. 그러자. 그럼 대체로 한국 분들이 얘기하는 표현은 오케이, yes, 요게 많아요. 그런데 많은 외국 친구들, 원어민 친구들이 야, 한국 사람이 영어 하는 거 보면 야, 이 표현은 정말 자주 쓰는데 의외로 잘 못 쓰더라 하고 꼽는 표현이 있어요. 그 표현이 뭔지 아세요? 바로 이 녀석입니다. That sounds. 어? 이게 뭐야? That sounds. 그건 사운드야? 아니죠. 이때 사운드는 동사로 뭐뭐처럼 들리다의 뜻이고요. That sounds great. 아, 이거 참 많이 씁니다. That sounds great. 뭐예요? 그거 참 좋게 들린다. 이게 직역이에요. 우리는 절대로 이렇게 얘기를 안 하죠. 좋아, 그러자. 이걸 영어로 That sounds great. That sounds great. 직역하면 좋게 들린다. 아예 우리말과 영어가 1대1로 매칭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표현이 잘 떠오르지가 않는 겁니다. 그런데 무지하게 많이 쓰거든요.
Sounds great. that을 생략하고 sounds great. 어떤 상황이냐? 예를 들어서 야, 오늘 저녁에 외식 어때? 어? 좋아. 그러자. 그러면 보통 그냥 기계적으로 okay, yes 이렇게 나가는데 그 상황에서 sounds great, sounds great 진짜 많이 쓰거든요. 우리말하고 영어가 다르죠. 영작을 통해서 아, 좋아, 그러자란 표현을 영어는 sounds great라고 표현할 수 있구나. 영작을 통해서 이렇게 고민을 통해서 알게 된 표현들은 그 상황이 됐을 때 바로바로 입 밖으로 튀어나올 수 있다는 거고요. 이러면 어떨까요? 인스타그램 해요. 인스타그램 해요. 이 표현을 영어로 하라 그러면 하다? 하다는 do네. 인스타그램은 인스타그램이니까. 해요? 고민을 막 합니다. <laughs> 고민을 막 합니다. Do you로 시작해야 되죠. Do you. 현재 시제는 여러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팩트예요. Do you 하면 하니? 이걸 do you 해요? Do you do Instagram? Do you do Instagram? <laughs> 틀려요. 이렇게 쓰는 원어민은 거의 없습니다. 하다니까 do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별거 아니에요. Do you use를 씁니다. 인스타그램 해요? 아, 인스타그램 이용해요. 근데 우리가 말을 할 때 이용해요라고 잘 안 하잖아요. 인스타그램 해요? 이러니까 do가 먼저 떠오르는 거예요. 아, use 별거 아니네. 우리가 영어로 딱 이 표현을 보면 Do you use Instagram? 쉽네. 넘어갑니다. 근데 막상 인스타그램 해요? 그러면 이 간단한 표현조차도 영어로 안 나와요. 하지만 인스타그램 해요? 영작을 한번 하게 되면 아, do가 아니구나. 인스타그램 해요가 영어로 어떻게 되지? 고민하는 과정, 힘들게 힘들게 뭔가를 하나씩 익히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기억이 오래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떤 분들은 영어를 그냥 영어로 받아들여야지. 맞는 말씀이긴 한데 그러려면 정말 영어로 가득 찬 그런 환경에서 사셔야 영어의 인풋이 많아지고 자연스럽게 영어식 방식에 익숙해지는 것이고, 한국에 사시는 분들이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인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하루 종일 영어로 말하고 TV만 틀어도 한국 방송 안 보고 넷플릭스만 보고 넷플릭스도 자막 안 켜고 <laughs> 그냥 영어만 매일매일 듣는 환경이 아닐 거라면 영작을 하는 방식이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냉장고 정리할 거야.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냉장고 정리할 거야. 많이 쓰는 말이잖아요. 냉장고 굉장히 정리가 안 돼서 막 특히 냉동실 <laughs> 1년 지난 것도 많이 있잖아요. 냉장고 정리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냉장고 정리할 거야?
먼저 영어로 말할 때 이 앞에 말머리를 어떻게 시작하느냐 굉장히 어려워요. 뭐뭐 할 거야. 이러면 이제 기본적인 문법 지식이 또 필요할 거고요. 냉장고 정리할 거야. 앞머리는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됩니다. I'm gonna, I'm gonna 할 거야. I'm gonna는 I'm going to 뭐뭐 할 거야의 소리 나는 대로 미국식 발음이죠. I'm gonna, I'm gonna. 요게 먼저 중요하고 그 다음 중요한 게 뭐야? 정리하다. 이게 영어로 생각이 나십니까? 냉장고 정리할 거야. 잘 안 나오죠? 정리하다. 쉽지 않아요? 보통 미국 친구들은 이 단어를 씁니다. Organize. 후, 어렵네. Organize 정리하다요. Organize가 무언가 이렇게 체계적으로 탁, 탁, 탁 이런 느낌이 있죠? Organize, organize. 원래는 뭐 조직화하다 이런 좀 딱딱한 뜻을 기본적으로 갖는데 냉장고를 탁, 탁, 칸마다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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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만드는 걸 organize라고 그래요. 되게 많이 쓰죠? 책상을 정리하다. Organize the desk. Organize the 서랍. Organize the drawers. 뭐 이런 식으로 정리하다. 아, organize. 한번 영작을 통해서 정리하다가 영어로 뭘까? 고민을 하는 거죠. 아, 이게 이 단어 쓰나, 이 단어 쓰나. 이런 과정 자체가 어떤 효과가 있다? 기억을 오래가게 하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냉장고는 아시죠? Fridge라고 그럽니다. Refrigerator. 굉장히 길지만 보통 회화체에서는 줄여서 fridge. I'm gonna organize the fridge. I'm gonna organize the fridge. 물론 이 영어 표현을 바로 보고 필사하면 I'm gonna organize the fridge. 그냥 이해하는 데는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영작을 하는 것과 필사하는 것은 학습 효과적인 면에서 저는 굉장히 차이가 많다고 생각을 해요. 회화를 위해서는 필사보다는 뭐다? 영작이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필사 좋지만 필사의 목적은 어떻게 보면 어떤 언어의 구조랄지 의미랄지 이런 것을 되새김질할 때, 그럴 때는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고 우리가 회화를 잘하고 싶다. 언어의 본질은 말이니까 회화를 잘하고 싶다 할 때는 필사보다는 영작을 한번 해보시라 말씀드리고요. 제가 이제 운영하는 카페가 있는데 지니쌤 영어 방송국에 가시면 주로 뭐 프로그램, 기본 프로그램, 원서도 있고 기초 과정도 있고 회화 과정도 있지만 모든 과정에서 저는 항상 영작을 강조합니다. 그게 뭐 어순이 됐던 단어가 됐던 문법이 됐던 회화가 됐던 또 구동사가 됐든 전부 다 영작을 많이 강조를 하니까요. 이런 저의 철학에 혹시 동의하신다 생각이 드시면 꼭 한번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joyclass.co.kr 가서 프로그램 한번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세요.